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목요일 소지 복수라고 하는 제목으로 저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과정 공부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의 말씀을 연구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저희가 알고자 원하는 것과 또 당신께서 저희에게 알려주시고자 원하시는 그 모든 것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는 당신의 귀한 아들과 딸들 될 수 있도록 은혜 그리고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이 성경절 로마서 12장 19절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성경절은 신명기 32장 35절을 참고한 것입니다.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 이 복수라고 하는 것. 여러분, 원래 이 모세 오경에 모세의 그 사상을 여러분이 보실 것 같으면은 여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17절로 18절을 보실 것 같으면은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이웃을 인하여 죄를 당치 않도록 그를 반드시 책산하라. 다시 말하면 훈계하라는 뜻이죠. 18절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레위기 19장 18절입니다. 19장 18절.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여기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 사랑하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내 몸과 같이 하라. 여기에는 모세오경 이에는 어제 수요일 서재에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에는 이로, 눈에는 눈으로 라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분명히 원수를 갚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구에게 맡기라고요? 하나님에게 맡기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노하심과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이 원수가 나와 아니면 내 가족이나 혹은 나에 대해서 했었던 그 모든 일을 갚는 데 있어서의 그 시간, 나는 빨리 갚고 싶고 그리고 빨리 이런 모든 것들이 처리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처리하시는 방법은 어때요? 때때로 여러분, 이 행정을 하는 데 있어서 나는 좀 빨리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하는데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천천히 가는 것처럼 그것을 기다리다가 정말 내가 나의 마음이 문드러지는 것 같은, 그래서 내 영혼이 없어지는 것 같은, 그래서 내 신앙심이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러한 일들을 또한 겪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희의 시간과 인간들의 시간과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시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까지 그러면 여호와께 맡길 것인가? 가나안을 심판하는 데 있어서 몇 년이 걸렸습니까? 400년이 걸렸어요. 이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참고 참고 또 참으시면서 그들의 심판을 누구를 통한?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한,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한 심판을 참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심판은 더딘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였습니까? 심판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 세상 역사를 통해서 그러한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원수들을 향해서, 그리고 자기가 정복한 민족들을 향해서 그렇게 잔인하게 그리고 잔혹하게 대했었던 아시리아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하게 멸망당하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에덴에서 발원한 네 강 중에 그 두 강이 무엇입니까? 유브라데스 강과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티그리스 강. 그래서 그 북쪽에 흐르는 강이 티그리스 강, 그 강변에 있었던 니느웨와 그 남쪽에 있었던 유브라데스 강변을 타고 있었던 바벨론은 항상 원수지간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바벨론이 셈족을 중심으로 하였다면 니느웨는 함족. 그래서 이 함족이라고 하는 것은 아프리카 쪽으로만 간 것이 아니라 섞여 있었죠. 가나안에 섞여 있었던 많은 민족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이 나라들을, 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니느웨를 심판하셨던 하나님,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에게 경고하셨던 하나님, 수십 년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니느웨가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40일 후면 이 니느웨가 멸망하리라고 외쳤었던, 그러나 40년을 지나서, 40년을 훨씬 더 지나서 니느웨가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셔서 회개한 듯이 보였지만은, 그러나 기다리신 하나님, 그분께서 그것을 반드시 갚아주시는 것. 그것을 오늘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12장 19절을 통해서 쓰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악을, 베드로전서 3장 9절에 보실 것 같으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이 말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많은 것들이 처음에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이 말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저희가 무엇으로 복을 빌어야만 되는 것입니까? 왜 빌어야만 되는 것입니까? 왜 그들에게, 나에게 욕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축복을 빌어야만 되는 것입니까? 그 사람이 잘 되기를, 나를 이 업수이하고 나를 모함하고 나를 죽이려고 했었던, 나를 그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 실제적으로 physically 죽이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내 자리에서 나를 끌어내려고 하고, 그리고 나를 끊임없이 이 욕하고 뒤에서 또 욕하고 중상모략하고 이러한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사람에게 복을 빌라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저희의 트랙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과 같은 레일에서 같이 달리는 것이 아니고 저희의 트랙은 다른 트랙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트랙은, 저희가 가는 길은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의 가는 길은 어디로 가는 길입니까? 하늘로 가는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트랙을 그 악으로 빌고 그 다음에 악하게 하려고 하고 그 마음이 악한, 동기가 악한 그 사람들의 트랙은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멸망이라고 하는 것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멸망으로 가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복을 빌고 그리고 축복하고 그들의 잘됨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 혹시라도 그들의 트랙이 다시 옮겨져서 저희와 함께 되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먼저 구원을 받은, 그리고 먼저 복을 받은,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받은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베풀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내게 대해서 욕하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발끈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 어떠한 사람들일수록 더 빨리 발끈합니까? 이 보호막이 얕은 사람, 엷은 사람일수록 어떻게 했습니까? 더 발끈하는 것입니다. 내게 많은 것을 가지고, 내게 풍성한 받은 사랑과 풍성한 축복과 풍성한 지혜와 지식이 내게 있다면 그러한 것들을 버틸 힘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콘크리트가 있어요. 콘크리트가. 근데 콘크리트가 다 같은 콘크리트가 아닙니다. 그죠? 어떤 콘크리트는 이 집을 만들 때 보통 어땠습니까? 저희가 사는 이 중부나 동부는 어땠습니까? 이 지하를 만드는데 지하에다 뭘 붓습니까? 콘크리트를 붓는데, 집을 만들 때 이 붓는 콘크리트가 약 강도가 한 20이라고 한다면, 도로를 깔 때에 아스팔트 말고 더 큰, 더 강한 것을 깔기 위해서 한 그 아스팔트를 까는, 길을 까는 콘크리트는 어떻습니까? 50 정도 됩니다. 약 배 이상의 강도를 가집니다. 그게 한 50이라고 한다면, 이 원자력 발전소나 이런 중요한 건물을 지을 때에 쓰는 것들은 보통 120이 넘어가요. 120, 140. 강도가 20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보통 6, 7배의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뭐가 들어가십니까? 촘촘하게 이 강선이 들어가든지 아니면 이 부서짐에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물질들이 그곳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이 충격이나 이러한 것을 다 이기게 되죠. 그래서 강도가 20인 사람, 똑같이 보여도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사람 어떻습니까? 외부에서 충격이 왔을 때 빨리 반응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저희에게는 무엇이 필요한가? 하나님께서로부터 받은 사랑으로 다져진, 은혜로 다져진 이런 콘크리트와 같은 강한, 나를 둘러싼, 나를 보호하는, 움직이지 않는 그러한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택을 받았고, 우리는 그 선택을 받은 그분과 연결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강하게 만드는 그것이라고 성경은 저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공부에 나타난 마태복음 16장 27절을 보시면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래서 최후 심판 때까지, 여러분, 이 세상에 얼마나 억울한 일들이 많겠습니까? 저희가 평소에 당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억울한 일뿐만 아니라 이 세상, 이 지구 역사 동안 벌어졌던 그 수많은 억울한 일들, 그러한 일들을 누가 갚아주신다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방법으로. 그래서 우리는 그분에게 모든 것을 맡기도록 요구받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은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 기자는 우리에게 엄숙한 톤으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누구의 화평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화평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과 그분의 완전함과 같이 우리가 그것을 쫓아서 가는, 다른 트랙으로 가는, 하늘로 가는 그 트랙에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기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고 또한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떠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하고 안 하고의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만 하는, 그렇게 가야만 하는, 다른 내 원수를 향해서 나를 욕하고 나를 모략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복을 빌어야만 되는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구별되는, 이 거룩함이 무엇입니까? 구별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다른 트랙을 가고 있으니까. 이 구별된 사람으로서, 거룩함을 쫓는 사람으로서, 누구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거룩함을 쫓는 사람으로서 저희 모두는 이렇게 이 길을 가도록 부르심을 받은 그 사실을 여러분 저희 모두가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가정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의 거룩함을 쫓도록 도와주시옵고 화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그리고 모든 몫을 당신께 맡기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또 하늘을 쫓아가는 성도로서 당신과 함께 동행하며 끊임없이 당신의 거룩함을 쫓는 당신의 아들, 딸들 될 수 있도록 저희에게 믿음과 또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